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2022년 12월 2일 12월의 첫 번째 경마 주간입니다. 월초 경마 치고는 편성이 까다롭습니다. 축이 서 있는 경주 별로 없어요. 9개 경주 중에 축마 서 있는 경주가 없어서 뭐 한 개 경주 정도? 한두 개 정도 빼놓고는 대부분이 다 혼전입니다. 그래서 중배당 이상 꾸준히 나올 수 있는 그런 한 주로 평가를 합니다. 특히 금요일이 축이 없습니다. 그럼 1경주부터 한번 예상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 믿을 말이 없어요. 이 테이아란 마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줍니다. 출발지 2점, 뭐 훈련도 괜찮고 주행검사 때 걸음이 나쁘지 않았는데 이 말은 주행검사, 연습 주행까지 3번을 받았는데 좀 기복을 보입니다. 첫 번째 주행심사는 선행, 그리고 두 번째 주행심사는 따라갔는데 걸음 안 나왔고요. 최근에 받았던 11월 26일 경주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선입으로 따라가자 상당히 좋은 걸음을 보였습니다. 이 특징적인 부분은 테이아 같은 경우는 김혜선이가 두 번의 주행심사를 받고 지금 1번 안 타고 2번에 갔습니다. 1번은 <clears throat> 남편인 박재희가 기승을 했어요. 헷갈리죠, 지금. 이 부부 기수가 인기 많아서 헷갈립니다. 대지물결 같은 경우는 여기서 아마 초반 선두력이 좋아서 선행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근데 버틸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조교가 상당히 좀 좋습니다. 그래서 W는 맞는데 보여준 걸음은 뒷심 자체가 없습니다. 테이아 같은 경우는 뭐 선행 나서가지고 그냥 버틸 가능성이 있어요. 뭐 <laughs> 대지물결 김혜선이 잡아주면 1번이 선행 가능성이 있는데 일반적인 경우라면 2가 선행 나서야 되거든요. 아니면 11번 유핑 같은 말이 빠르기 때문에 1번은 아마 따라갈 가능성이 있죠. 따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그럼 모래 반응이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겠고요. 왜냐하면은 두 번째 주행인가요? 그때 따라갔을 때는 걸음이 전혀 안 나왔기 때문에 대안이 되는 마필은 역시 6번마 세븐 퀸이 되겠습니다. 뭐 데뷔전 걸음이 뭐 뒷심 부족인데 거리를 1200에서 1000m로 줄였기 때문에 사실 세븐퀸은 그렇게 빠른 말은 아니거든요. 근데 데뷔전 보니까 뭐 몰아붙이니까 앞에 붙이더라고요. 근데 뭐 이번 경주가 뭐 아주 빠른 레이스로 흘러갈지는 모르겠습니다. 물론 얘도 초반이 13초 5였고 얘도 13초 5였기 때문에 뭐 경주 흐름 빨라서 직전처럼 뭐 몰고 따라가다가 뭐 무너질 가능성이 있지만 직전 같은 비슷한 어떤 흐름이라면 어느 정도의 추입력도 있습니다. 세븐퀸은 좀 약간 둔해서 그렇지. 그래서 6번 쪽을 한번 추천을 드리는 경주입니다. 이 경주입니다. 지금 여수 토네이도하고 닥터 콩돌이, 근데 지금 네 마리가 거의 비슷하게 팔리는데 저는 여수 토네이도를 가장 약하게 볼 것 같아요. 여수 토네이도는 10전 동안 빵빵빵입니다. 10전 동안 빵빵빵이에요. 최근에 4착 2번이라고 해서 인기를 끌어주는데 인기마만 기승하면 불안한 김혜선 기수. 그리고 최근에 발주 자체가 주춤입니다. 이 말은 발주가 잘 안 돼요. 거의 발주가 잘 안 되고 직전에 안쪽에서 심한 배 이후에 올라왔는데 닥터콩돌이는 앞에서 힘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차이가 없다면 닥터콩돌이 좀 더 세다라고 봐야 되겠죠. 결국은 뭐 4번 6번 쪽이 조금 더 낫고 역시 6번 나인포스 1 선행을 누가 나설까요? 4번 아니면 6번인데 어쨌거나 6번의 선행 가능성도 있습니다. 6번 나인포스 1 같은 경우는 13초 5도 끊어봤기 때문에 나인포스 1이 선행을 나서면 박제인데 1300 첫 도전입니다만 어차피 1300 못 뛰어본 말들 많아요. 지금 여수토네이도하고 닥터콩돌이 1300 뛰어봤지만 4번 블루아이콘도 1000m 뺏기 안 뛰어봤고요. 그런 측면에서 어차피 편성은 세지 않습니다. 선행 내지는 뭐 선입인데 이 정도 편성에서는 앞선 버티기 가능하다 판단돼서 6번의 근사한 우세 6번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3경주입니다. 지금 인기 3강입니다. 사실 조교가 딱히 마음에 안 드는데요. 복귀로는 뭐 히든찰리가 여기서 가장 낫죠. 그래서 뭐 이거는 말 보고 제가 판단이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히든찰리가 물론 뭐 이 말도 15번 뛰어가지고 2착 한 번이에요. 그래서 뭐 센 말은 아닌데 히든찰리는 선행마죠. 앞에 나갈 수 있는데 최근에 추입으로 따라갔고 직전 경주는 2번 게이트니까 선행 나섰는데 마지막에 잡혔습니다. 그리고 거리를 1200으로 줄였습니다. 어쨌거나 이 경주는 사실 선행마라고 해봐야 3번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3위 선행 쏘면은 7번이 바로 옆에서 선입 전개 가능하고요. 전개도 유리하기 때문에 일단 뭐 7번에 뭐 근사한 우세입니다.
딱히 솔직히 말이 작아서 그런지 조교 좋은지 모르겠더라고요. 조교 때 잘 뛸 적도 있는데 조교 때 뭐 느낌이 딱히 없어서 그 점이 변수입니다만 어쨌거나 보여준 걸음상은 7번의 우세고 감동 에너지는 좀 모르겠습니다. 직전에 사실 꼴찌 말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뭐 9착을 했고요. 그리고 전전경주 6착 좀 애매하고, 여기에 우승영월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선추입 능력이 있는데 참고 한 방이죠. 참고 한 발. 직접 선입 전개하니까 3착입니다. 참고 있다가 한 발 써줘야 되는데 1번 게이트에서 힘 한 배 잘하면 입상 가능한데 이 앞서 3번, 7번보다는 좀 약한 느낌이 있고요. 터트림 풍운종하고요. 3위 승급입니다만 참고 있다가 추임마로 한 발씩 지금 써주고 있는데 <clears throat> 직전도 아쉽게 3착이기 때문에 풍운조와의 어떤 이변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그렇게 따지면 뭐 서브킨 같은 말도 가능성 남아 있는데요. <laughs> 26전이죠. 26전이고 그래서 말도 작고요. 풍운조화가 그나마 좀 더 배당 마필 것 같습니다. 마르카브 아무래도 직전에 잘 뛴 것도 많고 훈련도 괜찮았는데 1번 게이트는 아니었군요. 직전에 최적 전개로 입상한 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검증 쪽이 필요합니다. 뭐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인기마 중에서는 뭐 가장 약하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승부처 경주로 갑니다. 축이 없어요. 선행 나설 수 있는 마필 4번, 6번이 있는데 못 믿죠. 골든로즈 직전 선행 나서고 뭐 무너졌기 때문에 이번에 된다는 보장 없고, 베스트 듀오 같은 경우도 직전 늦발이라고 합니다만 뭐 기대 이하, 그리고 조교도 좋은지 모르겠어요. 나머지 마필들 다 기본 말아서 인기도에서 밀려있는 백판만만을 놓고 한번 고배당 노리겠습니다. 이거는 사실 배당판 안 보셔도 상관없어요. 누가 들어와도 할 말이 없는 혼전 경주인데 한 마리는 재밌습니다. 한 마리는 재밌기 때문에 그 말 놓고 뭐 구멍수 늘리더라도 백판입니다. 한번 승부로 붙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이것도 혼전이에요. 이건 온누리 강자는 100전이 넘었기 때문에 진짜 백판이죠. 진짜 백판이고 뭐 볼 사람 없을 거예요. 저는 예상지 5두에 잡아놨습니다.
8세고 103전을 뛰었기 때문에 <laughs> 걸음 다 나왔죠. 하지만 최근에 7월 달에 3위를 기록을 했고 작년 11월 달에 입상하면서 크게 한번 터트려 본 적이 있습니다. 온누리 강자, 스피드가 없는 추임마, 자력 입상보다는 어부지리가 가능한데 뭐 이번 경주가 뭐 믿을 수 있는 말이 있습니까? 뭐 용천이 뭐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주고 있는데 와도 그만 못 와도 그만이야. 제 판단에. 최근 3착 2번이라고 뭐 이런 말이 뭐 온다는 보장이 없지요. 사실. 고만고만하고 빠른 말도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경주는 서로 해볼 만한 경주이기 때문에 서로 들이댈 가능성이 있는데 전혀 견제받지 않고 있죠. 누가 이 온누리 강자를 견제하겠습니까? 뒤에 있다가 한 발 쓸 텐데 여차하면 이거 무너져요. 온누리 강자 W고, 단독 선행을 만약에 뽑아낸다면, 그리고 내일 주로가 전반부에 가볍다고 한다면 미녀 관객의 선행 가능성이 있습니다. 인세이셔블이라는 마필이 있는데 뭐 모르겠어요. 뭐 선행은 6번 아니면 10번이 나설 텐데, 미녀 관객은 <clears throat> 제가 아주 예전에 녹화 한번 작년인가요? 송경윤이었던 것 같은데, 작년 5월 맞네요. 송경윤이가 영원파워하고 같이 들어와가지고 맞췄던 어떤 말입니다. 선행만 나서면 제법 뛰어주는 그런 마필인데 직전에 공백이 있었죠. 직전이 뭐 1년 만에 출전이군요. 직전에 1년 만에 출전인데 선행 안 나서고 그냥 최적 전개하면서 딱 걸음만 재본 느낌인데 그래도 제법 많이 버텼습니다. 제법 버티면서 용천 같은 말하고 마신자 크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가 미녀 공객이 선행 쏘면은 뭐 안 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두 마리 온누리 강자하고 10번 미녀 공객을 배당마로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주로 흐름 보고 말 상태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6경주도 승부처 경주로 붙겠습니다. 사실 이번 경주는 좀 기본마죠. 하늘강자가 예전 같으면은 뭐 될 수 있는 어떤 편성인데 최근 두 번 잡바인데 너무 못 뛰었어요. <laughs> 너무 너무 못 뛰어가지고 좀 의문부호가 붙고, 뭐 라인 브레이커란 마필이 직전에 뭐 심한 배 잘해서 들어오긴 했는데 뭐 꾸준히 뛰는 정도고 스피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말 같은 경우는 직전에 좀 무너져가지고 온 느낌이 있는데 거리가 1600입니다. 1600을 한번 뛰어봤는데 뭐 대단치 않았거든요. 사실 5착인가 했기 때문에 강축 느낌은 없고, 그래서 이번 경주는 한번 인기도에서 밀려있는 마필을 한번 노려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안 팔릴 마필입니다. 안 팔릴 마필을 놓고 제가 보는 말 위주로 압축하는 승부처 경주 6경주 가져가도록 하겠고요. 7경주입니다. 인기 상강입니다. 처음엔 쉽게 봤어요. 라운드 플래시 1번인데 당연히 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또 <laughs> 고민하면 고민할수록 조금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라운드 플래시는 사실 최근에 다 전개가 좋아서 좀 잘 뛰었죠. 1착, 3착, 2착이고, 그리고 전전 경주 같은 경우는 즐거운 여정 편성에서 이제 캔드릭하고 마신차가 크지 않았는데 캔드릭 마필이 최근에 금화 패션 너트 편성에서 입상을 했기 때문에 뭐 가능성은 있습니다. 다만 조금 짧은 느낌이 있어요. 부중은 요번에 많이 올라갔고 끝걸음이 이렇게 좋은 편이 아니어서 이게 뭐 앞에서 은근히 앞에 튀어나가는 말이 많잖아요. 얘도 선행 노릴 거고 되건 안 되건 빠른 말들이 은근히 있어서 경합으로 무너질 가능성이 조금 있는데 뭐 어쨌거나 뭐 근사한 우세고요. 청어보스가 알다가도 모르는 말이죠. 기복이 너무, 너무 심합니다. 데뷔 초기엔 추입이었다가 어느 때는 뭐 선입 썼다가 앞에 붙여가지고 승부 안 됐고 또 직전에 또 선입 따라하니까 또 안 되고 좀 이 기복이 너무 심해서 2번보다는 1번이 좀 더 안정적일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뭐 이 썬더클라우드부터 해가지고 여러 두가 있는데 W는 킹 마브리즈입니다. 이거 여차하면은 뭐 앞에서 싸워가지고 추임마가 한 마리 들어올 수 있을 텐데 제가 이 킹 마브리즈는 요하니스 작년 10월 달에 그 그레이트 굿의 퀸 마브리지 사가르마타 이 편성에서 퀸 마브리지 때문에 제가 맞추지 못했는데 그때부터 제가 이 말은 관심마예요. 훈련은 참 잘 뛰는데 실전에서 능력 발휘가 계속 안 되고 있습니다. 다만 좀 센 편성에서 계속 뛰어왔던 그런 말입니다. 직전 경주는 이제 7월달 공백 이후에 11월달 넉 달 만에 출전이고 이번에 정상적인 출전 중이기 때문에 좀 더 뛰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모르잖아요. 레이더부터 해가지고 이거 앞에 나갈 말들이 많아서 조금 싸워주면 추신마 하나 올라올 수 있을 텐데, 추신마가 올라오는 좀 터지는 흐름이라면 3번 킨 마브리지한테도 한번 기회가 있을 것이다 생각돼서 배당 마필, 고배당 마필 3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배당만 노리겠습니다. 배당 노림인데 볼라벤, 역전명수, 여기 토바델, 여기에 그레이트 댄스인데 확고한 말이 한 마리도 없어요. 볼라벤이 뭐 전전 경주의 1번 게이트에서 폭풍 언덕에 이어서 2착을 기록하면서 상당히 잘 떴는데, 직전 경주는 또 철저하게 졸전이기 때문에 뭐 1번 게이트 2점 살려가지고 뭐 가장 유리한 조건입니다만 못 믿고요. 역전 명수는 더 못 믿어요. 사실 직전에 조교도 좋고 편성도 잘 맞는다 생각해서 저도 봤는데 <laughs> 너무, 너무 못 뛰었습니다. 너무 못 뛰어요. 그리고 뭐 얘가 뭐 최근에 3착 정도이기 때문에 결정력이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력 입상보다는 뭐 무너졌을 때 어부지리 정도 먹는 그런 말인데 과도하게 팔립니다. 토바델이 뭐 어떻게 보면 제일 날 수 있습니다. 주로 가벼우면 저는 8번 쪽을 한번 볼 텐데, 또 여기에 그레이트 댄스도 선입전기 이후에 버티는 정도 애매한 말이기 때문에 이 경주는 배당 나온다라고 생각됩니다. 전혀 주목받지 못하고 있는 마필인데 제가 지금 째고 있는 말이에요. 뭐 꼴찌할 수도 있는 말입니다. 꼴찌할 수도 있는 말이기 때문에 제가 승부처럼 못 갑니다. 근데 보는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한번 인기도에서 밀려있는 마필 놓고 한번 배당 노리는 경주로 8경주 말씀드리겠고요. 9경주입니다. 사실 조금 고민이 됐습니다. 네, 이 경주는 축이 있는 것 같아요. 헬로윈 파티. 이게 은근히 앞에 나갈 말이 많습니다. 영광의 스타트인가요? 이 말 빨라요. 영광의 스타트도 빠르고, 보람이도 어쨌거나 직전에 선행 심한배 이후에 여유승이기 때문에 이거 선행 노립니다. 헬로윈 파티도 빠른 말이에요. 클라우드 원도 빠르죠. 여기에 글로리킹의 선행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에 알파송당. 얼추 선행 노릴 마필이 한 4마리는 보입니다. 최소한 4마리는 보이는데 헬로윈 파티는 제일 유리하죠. 여차하면 4가 선행이에요. 얘는 선행 나설 수, 이 편성에서도 선행 나설 수 있을 정도로 초반이 빠른데다가 직전에는 따라가 봤는데 직선 끈기도 보였습니다. 4번이면 게이트 좋죠. 직전이 10번.
그리고 그 이전엔 1600 이런 경주였기 때문에 무너졌다면 이번에는 가장 유리한 조건이기 때문에 4번 헬로윈 파티의 우세가 예상되고, 뭐 후착은 뭐 사실 뭐 인기마 안에서 끝날 것 같아요. 복병도 아니죠. 뭐 이거 뭐 그린스타 복병도 아니고 그나마 터트려야 뭐 10번 정도이기 때문에 인기마 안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기마 고블린이 뭐 기수 교체돼 가지고 오느냐, 이게 또 부부인데 부부로 올 것 같지는 않고 인기마 안에서 뭐 7번이냐 8번이냐 인기마 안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고, 마지막 경주는 4번의 근소한 우세를 예상을 하면서 금요일 9개 경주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내일 변수 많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전반부 초반은 주로 흐름도 꼭 체크해 보십시오. 내일 주로 무거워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전반부 흐름을 좀 보시고, 최근에 주로가 무겁진 않았어요. 좀 가을인데 무겁진 않았는데 추워지면 아무래도 경주마들의 그 운동 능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죠. 사람도 이제 추워지면 움츠러들으니까. 그렇다면 이제 추임마들한테 조금 더 유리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내일은 한번 기록을 유심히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요. 건승하시는 금요 경마 되십시오. 그럼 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